당뇨 환자에게 가장 무서운 게 뭔가요? 라고 물어보면 백 명 중 구십구 명은 설탕이라고 대답할 만큼 많은 설탕 섭취는 당뇨에 치명적인데요. 하지만 길고 긴 당뇨와의 건강한 공존을 위해서 단순히 당류를 피하고 혈당을 낮추는 것만이 답은 아닙니다. 고혈당은 생활에 불편함이 있지만 저혈당은 목숨이 위험하기 때문인데요. 초기에 당뇨병을 발견하고 적절한 약물 치료와 식이요법, 운동 등을 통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 규칙적인 생활습관과 당뇨병 환자가 주의할 점을 잘 지키면 건강한 사람들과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합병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오늘은 백 세까지 합병증 없이 튼튼한 삶을 위해 일상에서 인식하지 못했던 위험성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혈당 조절에 치명적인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 테니 모르고 계셨던 게 하나라도 있으셨다면 꼭 쏙쏙 주입하셔서 건강한 일상에 적용하시고 도움이 된다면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그 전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인공감미료입니다. 당뇨병이 있는 많은 사람들은 무설탕 음료가 혈당을 높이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반 탄산음료나 주스 대신 제로콜라 제로 사이다와 같은 다이어트 음료를 선택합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 일월 국제학술지 Frontiers in Nutrition에 발표된 리뷰에 따르면 인공감미료는 결국 완전히 중립적이지 않을 수 있으며 혈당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능력에 손상을 끼칠 수 있다고 합니다. 믿고 먹었는데 배신감이 드는 내용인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인공감미료는 당이 없거나 당의 함량이 매우 적음에도 불구하고 매우 달기 때문에 우리의 혀에서 단맛을 느끼자마자 우리의 인체는 인공감미료를 당분으로 착각하고 췌장에서 인슐린을 분비합니다. 이러한 상황이 반복이 되면 췌장은 더 이상 속지 않고 인공감미료를 먹어도 인슐린 분비를 하지 않는데요. 문제는 헷갈린 세포가 정작 인슐린을 분비해야 하는 상황에서도 인슐린 분비를 하지 않는 경우가 발생하고 그렇게 되면 설탕을 먹고 혈당이 상승되어 인슐린이 분비되는 것보다 더 무서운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당뇨병 환자는 당 섭취를 제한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야 하는데 이러한 상황이 장기적으로 반복되면 신체 대사에 교란이 생기고 당뇨병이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또한 사 년 연속 미국의 최고 병원으로 선정된 메이오 클리닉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사람들이 인공감미료를 섭취할 때 리바운드 효과를 경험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사람들은 무설탕 음식이 건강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인공감미료가 든 음식을 과도하게 섭취하거나 다른 탄수화물로 채워진 음식을 더 먹는 경향이 있다는 것인데요. 결국 중요한 건 아무리 사카린, 알룰로스, 스테비아 등 인공감미료가 괜찮다고 하더라도 아직은 그 영향이 확실히 밝혀지지 않았고 우리 위에는 인공감미료를 소화 분해할 수 있는 효소가 없기 때문에 과한 섭취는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으니 섭취할 경우 단기간 적정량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두 번째, 탈수는 혈당을 높입니다.
혈당이 오랫동안 높게 유지될 경우 신장은 배뇨를 통해 과도한 포도당을 제거하는데 이때 체내 수분이 적어지면서 탈수로 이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갈증, 건조한 입과 같은 가벼운 탈수 증상은 당뇨병의 초기 증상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다녀, 다가리라 하여 많이 마시고 많이 싸고 많이 갈증나는 이 세 가지 증상이 당뇨의 가장 특징적인 증상인데요. 탈수가 일어날 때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신장의 손상이며 적절한 수분이 빠르게 공급되지 않는다면 급성신부전으로 인해 위험한 상태에 이를 수 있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는 하루 종일 충분한 양의 물이나 기타 칼로리가 없는 음료를 섭취하여 수분을 유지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활동량이 많거나 땀을 많이 흘리시는 분들은 수시로 물을 더 드셔야겠습니다. 세 번째, 밥을 말아먹는 습관입니다. 물에 말아먹고, 국에 밥을 말아먹고, 찌개에 말아먹고. 한국인들은 말아먹는 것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국밥이라는 메뉴도 있지요. 좋아하는 음식이 건강하기까지 하다면 참 좋을 텐데 그렇지 않아 슬픕니다. 이 습관이 당뇨에 좋지 않은 이유는 국에 밥을 말아 먹게 되면 따로 먹을 때보다 음식을 훨씬 빠르게 먹게 되기 때문입니다. 국물과 같이 넘김으로 제대로 씹지 않아도 되고 그러다 보면 평소 드시던 양보다 훨씬 많이 먹게 되어 결과적으로는 혈당을 나도 모르게 상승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가급적 국과 밥은 따로 천천히 꼭꼭 씹어 드시는 것이 당뇨뿐만 아니라 소화기능에도 좋겠습니다. 네 번째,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않는 것입니다. 숙면을 하지 못하는 것은 신체에 대한 만성 스트레스의 한 형태이며 잠을 못 잘 때마다 공복 시의 혈당 수치가 상승하게 되고 기초 인슐린 분비 기능이 감소되면서 대사증후군과 당뇨병의 위험이 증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제이형 당뇨병을 가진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수면 문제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체중이 많이 나가는 분들은 수면 중에 자꾸 호흡이 멈추는 수면무호흡증의 위험이 특히 높다고 합니다. 수면의 질과 시간을 개선하려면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일관된 수면 습관을 갖도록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국제수면학회에 따르면 밤에 일곱 시간에서 아홉 시간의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또 수면무호흡증은 체중 감량이 도움이 됩니다. 서울 삼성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체중 십 퍼센트만 줄여도 수면무호흡증은 오십 퍼센트 정도 증상이 개선된다고 하니 체중 감량은 혈당 조절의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는 식후 카페인 섭취입니다. 카페인과 당뇨의 상관관계에 대해서는 여러 의견이 있지만 식후 카페인 섭취는 피하셔야겠습니다. 미국 대학 의료센터의 연구자들은 당뇨병 환자 열 명에게 혈당 지수가 높은 식사 후 카페인을 함유한 캡슐 네 개를 먹여 당뇨병과 커피와의 관계를 테스트했습니다. 그 결과 혈당치가 평균 팔 퍼센트 상승한 것을 확인하였는데 이는 카페인이 포도당이 다른 세포로 이동하는 대사를 방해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공복 상태보다는 당분이나 탄수화물을 섭취한 후 커피를 마시면 혈당이 더 빨리 상승되고 지속되는 경향을 보인다고 하는데요. 건강한 사람은 식후 카페인을 섭취하더라도 체내 시스템이 작동해 혈당이 자동적으로 조절되지만 혈당 강하제를 복용하고 있는 당뇨 환자는 식후 카페인을 섭취하면 혈당 강하제의 효과가 감소될 수 있으니 당뇨병 환자는 식후 커피는 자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수많은 요소들 중 우리가 간과했던 다섯 가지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물론 다 알고 지키고 계셨던 분들은 너무너무 훌륭하시고 혹시 모르셨다면 앞으로 건강한 생활을 하시는 데에 참고가 되신다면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당뇨 극복을 위해 식이요법과 운동 잊지 마시고 꾸준한 식후혈당 체크와 일 년에 두 번 이상의 당화혈색소 검사를 지켜주신다면 분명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쭉 건강하게 일상생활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며 소중한 분들께 널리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주입식 건강과 함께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